일단 일본 친구들 사이퍼 보고 랩을 좀 가르쳐줘야 되지 않나 싶었어요. <laughs> 얼마나 영광스러운 레슨일까. <laughs> 귀여우시다 다들. 고와 헤비한.
1위 윤서영 참가자. 일본 참가자들은 윤서영 참가자를 보고 독보적이다. 압도적으로 여유가 있는 느낌. 춤도 랩 실력도 뛰어난 올라운더다.
멋있다.
그런데 랩이 조금 아쉬웠다.
위험한 말인데.
기억에 남는 가사는 없는 것 같고 플로우 부분에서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
보는 눈을 좀 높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듣는 귀와 듣는 귀와.
되게 견제할 것 같아요, 일본 친구들이. 걱정될 건 없어요.